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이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 해답은 그리스도께 있사오니 이 시간 오직 말씀 앞에 엎드리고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3편을 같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시편 3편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씩 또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laughs> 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오늘 같이 나누게 되는 말씀의 제목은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편 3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이죠. 네, 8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등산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등산? 저는 그 세상에 있는 운동 중에 등산을 제일 싫어하는데, 운동할 때 나 그 <laughs> 동계훈련을 들어갔는데 왕복 한 10km 정도 되는 등산, 그 등산로예요. 그리고 거기가 제가 기억하기로 한 30% 기울기로 되어져 있는 곳이었는데, 그거를 달리기 뛰어가지고 막 왕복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등산을 제일 싫어하는 운동이 됐고, <laughs> 그런 훈련을 하다 보니까 무릎이 완전히 망가져가지고 등산을 올라가는 그 각도 있잖아요. 거기가 제 무릎이 딱 아픈 각도입니다. 그래서 내가 등산을 세상에서 제일, 제일 싫어하는데, 등산할 때 우리가 가지고 올라가서 정상에서 먹을 뭐 초콜릿이라든지 과자라든지 그래서 올라가면서 먹을 물 같은 거를 챙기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뭐 물 500ml 해봤자 뭐 그게 얼마나 무게가 됩니까? 뭐 근데 그거를 가지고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가방이 점점 무겁게 느껴지죠. 그리고 500ml 그 물 얼마 무게 되지도 않는 게 그게 그렇게 무겁고 신경 쓰이고 막 짜증이 나게 됩니다. 제가 축구하면서도 깜짝 놀랐던 게 뭐였냐면 축구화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굉장히 요즘은 잘 나오기 때문에 경량화가 잘 됐습니다. 옛날처럼 막 그 무식하게 만들어진 축구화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경기 이제 거의 후반 다 돼갈 쯤 끝나갈 때쯤 되면 그 축구화가 무겁게 느껴져요. 그래서 점점 이제 체력이 없어지는 거겠죠. 여기 밑에 보면 이 물컵이 있습니다. 물컵. 여기에 물이 조금 담겨 있는데 이게 저한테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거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1시간, 2시간, 막 5시간, 10시간 이거를 계속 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겁게 느껴질까, 안 무거울까요? 굉장히 무겁게 느껴질 겁니다. 왜 이렇게 서론을 장황하게 얘기를 하냐? 이게 걱정의 무게라는 겁니다. 우리가 걱정을 하는 것이 사실 처음에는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고 그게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계속 걱정을 해보세요. 한번. 하루고 이틀이고 일주일이고 계속 똑같은 문제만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게 처음에는 나의 일상과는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점점 나의 일상을 갉아먹기를 시작을 하게 되어집니다. 처음에는 별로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독하게 무거워지는 것이 되어지죠. 그게 걱정의 무게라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습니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잠을 못 자는 경우. 아무리 생각해도 해소되지 않는 것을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게 걱정의 깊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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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 방향으로 계속 가도 끝이 없는 것이 걱정의 깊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 걱정의 무게와 깊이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나도 깊고 끝이 없는 걱정을 도대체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 혹시 어떤 방법을 써보셨습니까? 저는 수면제까지는 먹어보지 않았는데 요즘 수면제도 이렇게 병원 가면 생각보다 처방을 잘 해주죠.
수면제 혹시 먹어보셨는지? 네, 먹어보셨다고 고개 굉장히, 굉장히 끄덕이시네요. 저는 또 술을 좋아했습니다. 저희 집안이 또 술 집안이에요. 술도 이게 마셔보기도 하고, 여행은 어떻습니까? 여행도 기분 전환하기 굉장히 좋죠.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걱정의 무게와 깊이를 해결하기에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잠깐은 해결이 될 수 있겠죠. 잠깐은. 근데 술 먹을 때 잠깐은 그 어려웠던 거 기억 안 납니다. 즐겁잖아요? 근데 다 먹고 나서 깨어나면 다시 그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다시 그 걱정을 들게 되어지죠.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걱정의 무게에서 해방받을 수 있고, 도대체 어떻게 걱정의 깊이에서 헤어나올 수 있냐는 거예요. 최근에 어떤 한 걸 봤는데 되게 간단하게 얘기해요. 이게 걱정의 무게지 않냐. 계속 들고 있으면 무거울 거다. 그냥 내려놓으면 돼. 그냥 내려놓으면 이 걱정이 무겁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말은 쉽지. 말은 쉽지. 걱정을 안 해본 사람인 건지 그렇게 말을 쉽게 하는 걸 보면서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공감 능력이 떨어지 틴지 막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우리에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면제로도 안 되고, 술로도 안 되고, 여행으로도 안 됩니다. 대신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28장 29절에 내게로 나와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나에게 와라, 나에게 오라, 나에게 나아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 오라. 그것이 걱정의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걱정의 깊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걱정을 아무리 해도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늪과 같은 것이 걱정이죠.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현실의 눈앞에 있는 게 너무나도 커 보이고 점점 빠져들어가는 것이 걱정의 늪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에게 나오라, 30절까지의 말씀이죠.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나의 것을 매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봤던 시편 3편의 말씀은, 시편 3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완전히 쫓겨나게 돼요, 왕궁에서. 그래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압살롬에게 쫓겨가는 가운데에 기록한 것이 시편 3편의 말씀입니다. 다윗에게 얼마나 많은 근심과 걱정이 있었을까요?
잘못하면 내 손으로 내 아들을 죽여야 될 처지예요. 내 아들이 그 반역한 것 때문에. 그리고 지금 당장 잠을 잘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언제 압살롬이 군사들을 가지고 쳐들어와가지고 자기들을 죽일지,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가 딱 하나 보게 되는 게 있죠. 은혜고 뭐고 아무런 소용이 없게 느껴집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이고 뭐고 나랑은 전혀 상관없게 느껴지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문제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 문제 때문에 내가 그동안 받은 은혜든지 내가 하나님께 받았다고 하는 그 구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전혀 나에게 와닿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것이죠. 우리가 진짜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곳은 그리스도의 그 앞 밖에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은 딱 우리에게 구원의 감사, 감격, 그 은혜, 그것만 잃어버리고 놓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가장 먼저 우리에게 무엇을 딱 얘기를 하냐? 우리의 가치 체계를 완전히 뒤바꿔 버립니다. 무엇이 소중하고 무엇이 우선순위가 되는지 딱 그것만 놓치게 만들죠. 그래서 시편 3편 1절부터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을 쓸모없게 만들고 너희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구원의 확신을 흔들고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감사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이 선악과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담에게 선악과 언약이라는 영원한 것을 주셨는데 그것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을 사단이 딱 말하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하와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저것만 있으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딱 집어넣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저것만 있으면 즐겁고 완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처럼 보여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보암직도 하다라는 말에는 즐겁다라는 뜻이 함께 있고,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하다라고 하는 것은 완전하게 한다는 뜻이 있고, 탐스럽다라는 것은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뜻이 함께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어도, 말씀이 없어도, 언약이 없어도 살만한데 라는 생각을 넣어주는 것이 이 세상의 뒤바뀐 가치체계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언약을 주셨지요. 그런데 그것을 굳이 따라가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이렇게 딱 얘기합니다. 그게 창세기 13장 10절의 말씀에 나오죠. 롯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가나안에 머무르고 가나안을 향하여 가고 그곳에서 살아야 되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내가 보기에 좋은 여호와의 동산으로 따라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게 세상에 뒤바뀐 가치체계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경에 아름다운 땅은 단 한 곳을 지칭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 너무 많이 나와서 셀 수가 없을 정도예요. 가나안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예언자들에게, 선지자들에게 가나안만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민수기 14장 7절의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근데 이 심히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매우 매우 아름다운 땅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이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에게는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 딱 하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도 아름답고 좋아 보이는 것들이 많다. 굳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지 않아도 괜찮아. 굳이 그리스도 없어도 괜찮아. 지금 네 눈앞에 있는 걱정이 더 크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이 가치체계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가치체계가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쪽으로 가도 똑같은 소리, 저쪽으로 가도 똑같은 소리, 유튜브를 틀어도 똑같은 소리. 그럼 뭐 세상에서 귀 닫고 눈 닫고 그냥 저 사막에 가가지고 옛날에 수도사슬처럼 수도원을 만들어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죠.
그래서 다윗은 딱 하나 붙잡았던 겁니다. 전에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감사, 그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보았던 그 시편 3편 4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또 7절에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신 하나님. 이게 다 과거형입니다. 과거에 나에게 응답하시던 하나님, 지금도 똑같이 나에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과거에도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고 악인의 이를 꺾으셨던 하나님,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게 다윗의 기도였습니다. 이것이 근거가 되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겁니다. 5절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쟁 상황입니다. 전쟁 상황에 누가 누워가지고 편하게 잡니까? 제가 그 전쟁 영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태극기 날리며라는 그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거기에 보면 분대장이 자기 병사들을 그렇게 얘기하면 잘 때 철모 벗지 마라. 자다가 총알 맞고 수류탄 파편 맞고 죽은 애들 겁나 많다. 이 철모 벗지 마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다윗을 보세요. 누워 자고 깨었다. 이게 깊이 잠들었다는 거예요. 편하게 누워서 잠잤다는 거예요. 전쟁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한없이 무거운 걱정을 가지고 있었고 한없이 깊은 걱정에 빠져 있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남들이 갖지 못한 비밀이 다윗에게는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6절에 얘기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다윗은 기억했습니다. 무엇을 기억했냐? 하나님이 주셨던 그 첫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계시록 2장, 그 요한계시록 2장 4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처음 나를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라고 부름받았을 때에, 구별됐을 때 그 기쁨이 어떠셨습니까? 우리는 그거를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에서도 되게 재밌게 이걸 표현하죠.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것입니까? 처음에 시작한 마음과 나중에 마음이 달라집니까? 우리는 달라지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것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이 은혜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왜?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동안 나에게 준 그 은혜는 헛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용지물이 아니기 때문에.
예전에 받은 은혜는 예전에 받았을 뿐이고 지금 이제는 끝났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임하고 있는 것이지요. 히브리서 13장 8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는 과거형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나를 보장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받아야 되는 참된 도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받아야 하는, 우리가 또 누려야 되는 참된 회복이 무엇입니까? 이 걱정의 무게와 깊이에서 진짜로 우리가 받아야 될 도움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4장 15절부터 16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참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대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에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통해 참된 회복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처럼 동일하게 몸을 입고 오셨다니까요, 이 땅에. 제가 뭐 사역을 한 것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뭐 고등부 교사도 전에 대학생 때 이렇게 했었고, 그러다 또 방황하는 기간 동안 뭐 아예 사역 안 하다가 이제 양문교회 와서 1년 좀 넘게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데, 대학생들과 또 청소년들, 청년들 이렇게 만났을 때 한 가지 동일하게 느꼈던 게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획이 있다 말씀하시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미션 있다고 말씀하시죠. 사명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게 내 삶이랑 너무 안 맞는 겁니다. 어떠십니까? 하나님이 계획이 있다고 하는데, 엥? 내 꼬라지를 봐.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봐. 하나님 미션이 있다고? 사명이 있다고? 이 갭이 좁혀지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 기도하지를 않게 되는 겁니다. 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 앞에 뭐 부끄러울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너무 맞지 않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삶이 너무 갭이 클 수도 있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나의 음성을 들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야 될까요? 내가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살아가야 됩니까? 아니요. 우리는 은혜 때문에 살아갑니다. 내가 하나님의 미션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야 됩니까? 아니요. 내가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살아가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그냥 이 이름 하나로 되는 겁니다. 계획 잘 안 보여서 어떻게 될지 괜찮습니다. 그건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내가 이 사명을 이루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누리고 있으면 이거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이 우리한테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 듣고 열심히 나의 계획을 위하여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아니요. 나의 때에 성령이 임하게 될 거야. 그때 내가 증인으로 세워줄게 라고 말씀하셨지, 계획 때문에, 미션 때문에, 사명 때문에 살라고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윗의 결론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떤 결론에 이르렀습니까? 오늘 시편 1편 8절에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결론이에요. 나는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끝났고 이제 어떻게 이 계획을 이루고 미션을 이루고 사명을 이루어야 됩니까? 아니요, 그건 틀린 질문입니다. 나 구원 받았으니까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가 우리의 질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우리는 계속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겁니다. 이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그 은혜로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나무가 시냇가에, 우리가 시편 1편에 봤죠. 시냇가에 심겨 있으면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한테 영양분 줄 테니까 알아서 열매 맺어봐, 열심히 열매 맺어봐 말씀 안 하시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을 거니까 시냇가에 있어. 시냇가가 뭡니까? 구원입니다. 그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은혜를 누리라. 그게 없으면 빈 껍데기야. 그게 없으면 뒤바뀐 가치로 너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못 살아간다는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이 그럼 무엇일까요? 구원이 무엇일까요? 구원이.
예수 이름 그 자체가 구원인 것입니다. 그럼 구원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은혜를 누린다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본 시편 3편에도 구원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죠. 이 단어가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옮겨오면서 예수가 됩니다. 그 구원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의 단어가 그대로 예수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이렇게 말씀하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도, 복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걱정의 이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해야 빠져나올 수 있는 걱정의 깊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해야 걱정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내가 이 문제 앞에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다른 것은 주어지지 않았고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건 계획과 미션과 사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예요. 정말 이번 한 주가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은혜가 넘치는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누리는 한 주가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미션, 사명, 그것은 우리가 이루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잡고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쫓아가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어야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요. 우리가 쫓아가야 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이오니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정말 완전히 흠뻑 빠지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자녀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4시 10분에 함께 포럼 간단하게 하고.